이어서 180m 앞 왼쪽 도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솔길트럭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2019년식 메가트럭을 좀 소개시켜드리고 제가 주행을 좀 테스트하는 겸해서 제가 지금 차를 끌고 나왔는데요. 여기 고속도로 한번 얹혀서 얼마큼 나가는지도 좀 보고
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
차에 이상 유무가 또 있는지도 확인도 하고,
통행권을 뽑아가십시오. 하이패스는 빠르고 편리합니다.
그리고 또 차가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또 저희 어떤 업체든 들어가서 차를 또 만들어지는 영상 한번 꾸며보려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좀 동행해준 우리 3분 트럭 호범씨
안녕하세요. 네.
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3분 트럭 노호범 차장입니다.
<laughs> 이게 또 왔는데 호범씨 같은 경우도 이제 차를 시작해가지고 같이 이게 현장 다니고 이제 좀 자주 좀 하려고 해요.
<laughs>
영상에서 많이 봐주시고 우리 3분 트럭도 꼭 기억하고 계셨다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든 구독과 좋아요 좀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. 자, 2019년식 차량은 메가의 거의 끝 지점에서 나온 차량들이에요. 뭐 2019부터 파비스 2020년식 이렇게 좀 나오긴 했지만은, 그러니까 거의 그때 끝물에 나왔던 차들이 많이 섞여 있어요. 그러니까 파비스랑 메가트럭이랑. 뭐 메가트럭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단 top 자체가 좀 낮고 선호하시는 형향에서 이제 골목이나 이런 거 다니실 때 일반 5톤 트럭과는 좀 틀리게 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좀 편안함 때문에 많이 또 사용을 하시는데요. 호범이 좀 한 번만 좀 찍어주세요.
현재 주행도로는 평택제천 고속도로입니다.
차량은 어차피 뭐 6단 미션에 뭐 메가트럭 그냥 평범하지만 이게 예전에 그 고속도로에서 화물차 사고가 있은 이후로는 화물차에도 마찬가지로 limit라는 게 걸려 있어요. 화물차는 90km, 버스는 110km까지 딱 걸려 있는데, 뭐 계기판상에 뭐 90km지만 실질적으로는 뭐 한 86km, 뭐 87km 이 정도밖에 차가 나가질 않아요. 그래서 뭐 사실 미션이 6단 미션이고 하지만 뭐 기아를 충분히 쓰는데도 뭐 90km 해봐야 뭐 RPM 한 1500, 1500 RPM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차가 뭐 안정적으로 나간다, 뭐 좀 조용하게 나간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고요. 마찬가지로 지금 이 차는 5톤의 제원의 차량이지만 짐을 실었을 때도 사실 뭐 가볍더라도 힘이 좀 딸리거나 이런 현상은 사실 요즘 나오는 트럭에서는 보실 수가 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1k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뭐 구형의 차들 뭐 2km라든지 뭐 둘도로 이런 차량들은 짐을 많이 실었을 때 뭐 차량이 많이 좀 힘이 좀 딸린다는 걸 느끼실 수도 있긴 하지만 이 차량들은 좀 틀리고요.
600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 배기 브레이크라는 시스템이에요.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달릴 때는 브레이크가 안 들어가지만 엑셀을 띄면고 이렇게 우르르 하면은 배기 브레이크가 잡히기 시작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반 저희 쓰는 에어 브레이크와 배기 브레이크를 같이 쓰기 때문에 좀 더 빠른 제동력을 좀 볼 수 있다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차는 이제 골드 옵션이어가지고 뭐 풀 오토 에어컨하고 오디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그냥 좀 준수한 옵션의 차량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제 수리가 마치고 지금 뭐 군데군데 좀 도색할 때도 있고 윙을 좀 수리할 때도 있어서 좀 마무리가 되면은 여러분들께 상품화되는 모습 한번 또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고요. 지금 차 컨디션 상당히 좋아요. 지금 보시면은 핸들을 놨는데도 예, 뭐 떨림도 없고 곧장 뭐 가는 방향으로 차가 움직이기 때문에 뭐 차가 지금 뭐 컨디션이 상당히 좋다는 소식 한번 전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